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함께 욥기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낭독해 드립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어, 오늘도 계속해서 이 세 부분으로 여러분이 미리 연습하시고 조금이라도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곱 개 주제 중에 어떤 주제와 연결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묵상한 내용을 그 생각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관된 찬양을 골라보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 묵상 본문은 일곱 개 주제 중에 어떤 주제와 연결하면 가장 좋을까요? 뭐 각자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육 번 주제로 오늘도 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갈등이 끝나는 그 종말, 그리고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육 번 주제지. 하나님이 마침내 그 끝에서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어, 저희가 함께 본 그 묵상 본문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앞부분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제가 범위가 너무 넓어질 것 같아서 뭐 그냥 제, 제한한 거에는 이렇게 좁혔는데 그래도 흐름을 보는 건 좀 중요할 수 있어서 이런 형태로 좀 하겠습니다. 그냥 약간의 도움이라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욥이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했습니다. 네가 언제까지 내 마음을 괴롭히며 어느 때까지 말로써 나를 산산조각 내려느냐. 그럼 친구들의 말로 인하여 욥이 얼마나 깊은 상처를 받고 있는지, 그 마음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말은 강력한 도구입니다. 저희가 늘 느끼지요. 선을 위해서도 사용될 수 있고 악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말은 내가 하지만 일단 그 말이 입 밖으로 나가면 그 말 자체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서 일을 합니다.
여러분, 육, 칠 절에서도 욥의 힘든 마음이 나타납니다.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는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도움을 잘 지금 느끼거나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욥의 힘든 상황을 저희가 좀 더 공감하고 느끼도록 도와주는 욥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오늘 묵상 본문이지요. 여러분, 거기에서는 믿음의 도약이 나타납니다. 아니, 정말 날아오르는 것 같아. 비상합니다. 욥이 앞서 해왔던 이 십구 장에서 앞서 해왔던 말들의 논리나 감정적 흐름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도약, 그런 비상이 일어납니다. 이 고백을 통해 욥이 극심한 고통과 고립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이렇게 붙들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욥을 도와주셨다고 믿습니다. 이 논리적으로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오늘 저희에게도 그런 비약의 순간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영께서 내 마음에 역사하셔서 어떤 평안을 주신다든지 어떤 생각을 주신다든지 어떤 행동을 아, 용기 내어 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 순간이 믿음의 도약이고 믿음의 비상입니다. 욥에게는 십, 이십오 절이 그런 겁니다. 내가 알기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아마 이 구절은 욥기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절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여러분, 여기 대속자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고엘입니다. 룻기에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룻기에서 보아스를 지칭하던 용어입니다. 기업 물을 자, 네. 다 회복시켜줄 책임을 가진 가까운 가족, 친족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고엘이시지요. 그분이 사람이 되셨고 우리와 가장 가까운 기업 물을 자, 회복시켜주는 자가 되신 겁니다. 가까운 분이세요. 그 책임이 그분에게 있습니다.
욥은 현재의 어려움을 넘어 마침내 자신의 무죄를 밝혀주고 회복시켜줄 대속자가 땅 위에 서실 그때를 바라봅니다. 재림의 순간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십육 절에 대한 히브리어 원문은 사실 번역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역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 그냥 개역개정 보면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그러니까 재림의 순간 욥이 부활할 것을 생각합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후에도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부활에 대한 소망, 그리고 그 부활의 때에 예수님을 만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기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는 번역은 좀 오해를 줄 수 있어요. 마치 육체가 없는 상태에서 어떤 영적인 그런 이미지 속에 하나님을 보는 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겠다. 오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대한 킹흠정역 번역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 살갗의 벌레들이 이 몸을 멸할지라도 내가 여전히 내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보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표현은 맞는데 여기 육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떤 게 더 적절할까요? 이십칠 절을 보면 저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사실 부활에 대한 성경 전체의 메시지를 저희가 또 내용을 알고 이 구절을 보면 오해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냥 어쨌든 본문 안에서 좀 보자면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이십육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 육체 안에서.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는 내 눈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 밖에서, 네. 육체, 여기, 네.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겠다는 게 정말 그 우리의 신체에 없는 그 상태에서 보겠다는 게 아니라는 걸 압니다. 육체 안에서 본다고 그랬고, 킹 흠정역은요, 그 육체 안에서 보는 게 구체화된 게 내 눈으로 그를 보겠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 육체와 내 눈이 서로 대응을 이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육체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죽음 이후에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몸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욥은 지금 끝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 궁극적 희망의 때를 바라보는 겁니다. 나의 대속자, 나의 구주가 이 땅 위에 서는 그때입니다. 그때 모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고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 번 주제입니다. 도덕적 갈등의 마무리와 뱀의 최후입니다. 그때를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피니시, 그 끝 지점, 육 번 주제는 그 끝에 대한 거예요. 그걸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좀 중요한 것은 여기 뭐 이미지가 뭔가 행복한 한 장면을 상상하는 겁니다. 그냥 상상만 해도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돼. Visualization, 시각화해서 바라보는 겁니다. 그럼 믿음은 단순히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어, 그래, 예수님 재림하시지. 아, 그때는 다 회복될 거야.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보시는 걸 나도 바라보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그 끝을 바라보고 계시니 나도 그 끝을 함께 바라보는 겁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건 이게 체험이 된다고 그래요. 우리 뇌는 그냥 바라만 봐도 체험하는 겁니다. 과거를 회상하는 것과 미래를 전망하는 것을 이 두 뇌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경험하는 거예요. 믿음은 경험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장차 일어날 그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마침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그 일을 우리가 미리 상상하며 믿음으로 바라보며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이런 경험 속에 더 강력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말씀과 뭐 기도와 찬양 속에서 결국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특별히 찬양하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이런 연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묵상의 내용을 이렇게 좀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자. 믿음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특별히 찬미가 제하는 삼백팔십구 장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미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삼백팔십구 장 저 하늘나라, 영어 제목은 Will you go입니다. 너 갈래? <laughs> 네, 가야지요. Will you go? 여기 후렴 부분에 보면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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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영화로운 곳 천국에 갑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중국에 잠깐 있었는데 뭐 중국어를 제대로 부르지 못했지만 이때 찬미가 여기 갑시다 해당하는 중국어 찬미가 가사가 취 부치였던 것 같아요. 취는 가다라는 뜻이고 부치, 부는 어떤 부정입니다. 부치, 가지 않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확한 이해인지 모르지만 너 갈래? 안 갈래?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취부치. 여러분 가야지요. 그러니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주님 저 갈 겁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찬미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가사를 또 음미하면서 또 눈을 감고 한번 그 장면들을 상상하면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내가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 대열에 함께하는 그 장면을 미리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